인터넷에서 학점은행제를 검색하면 뭐가 제일 많이 보이시나요? 절대 하지 마세요. 후회합니다. 이런 글 정말 많죠. 대체 무슨 이유로 이렇게까지 하지 말라는 걸까요? 오늘은 광고성 정보 말고 팩트만 담아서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삼 분 시간만 내주시면 학점은행제의 민낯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학점은행제는 고등학교 졸업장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국가인증 교육제도입니다. 일반 대학교처럼 캠퍼스에 가서 수업을 들으실 필요도 없고 전부 온라인으로 해결이 되는데요. 여기서 포인트가 학점을 모으는 방법이 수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총 네 가지 학점 인정 경로가 있는데요. 그래서 일반 대학보다 훨씬 짧은 기간 안에 졸업할 수 있고 전담 멘토가 붙어서 관리해주는 시스템도 있어서 혼자 헤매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근데 왜 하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학벌이에요. 학점은행제로 받는 학위증에는 특정 대학 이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교육부 장관 명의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땡땡대학교 졸업 이런 타이틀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학벌을 중요하게 보는 대기업이나 일부 학교에 지원할 때는 솔직히 불리합니다. 이게 학점은행제의 첫 번째 현실이에요. 두 번째는 전공 선택의 폭이 생각보다 좁다는 거예요. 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표준교육과정 목록이 쭉 나오거든요. 언뜻 보면 와, 전공 진짜 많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실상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 교통공학 전공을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교육훈련 기간 조회 버튼을 누르면 텅 비어 있습니다. 개설된 곳이 아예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름만 있고 실제로는 운영이 안 되는 전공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빠른 졸업과 높은 학점을 받기 유리한 경영 전공으로 몰리는 거예요. 전공의 다양성, 현실은 제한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점은행제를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편입준비생인데요. 예전에는 학점은행제로 편입이 진짜 되나요? 이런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 지금은 성공 사례가 워낙 많아서 의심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졌어요. 실제로 중앙대, 서강대, 경희대, 건국대 같은 주요 대학 편입에 성공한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면 편입학원에서 직접 운영하는 교육원은 피하세요. 왜냐하면 성적에 예민한 학생들이 또 몰려있고 고득점 관리를 도와주는 플래너 시스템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학점을 따기 오히려 불리할 수 있습니다. 높은 학점이 목표라면 학원 부속 평생교육원은 제외하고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대학원 준비생입니다. 대학원은 학부 편입처럼 입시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데요. 기본적으로 사 년제 학사학위 그리고 학점 관리만 잘 되어 있으면 충분히 진학이 가능합니다. 일반 대학원은 물론이고 로스쿨 같은 전문대학원, 심지어 교원 자격증이 나오는 교육대학원까지 학점은행제 학위로 지원할 수 있거든요. 대학원이 목표시라면 학점은행제는 꽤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세 번째는 자격증 응시 자격을 충족하는 경우인데요. 본인 최종 학력과 보유 학점에 따라 필요한 학점이 달라집니다. 고졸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산업기사는 사십일 학점, 기사는 백육 학점이 필요하고 학점은행제로 채운다면 경력이나 학력 상관없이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대 졸업자라면 산업기사는 바로 응시가 가능하고 기사는 기존 학점 팔십 학점까지 인정을 받아서 나머지 이십육 학점만 채우시면 되고요. 사 년제 졸업자는 타전공 방식을 쓰시면 되는데 산업기사는 삼십육 학점, 기사는 사십팔 학점만 확보하시면 됩니다. 자격증 따려고 하시는데 응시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의 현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활용하시는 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쓰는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더 궁금한 점이 생기셨거나 본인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커리큘럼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